안녕하십니까, 사경환입니다. 쿼세라는 유료 수강생 분이 파일을 첨부해서 해당 부분이 안 열린다고 하셔서 지금 제가 확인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SPSS 불러드릴 때 큰 이렇게 깨지는 현상이 나타난다고 하시는데, 제가 진짜 올려주신 텍스트로 한번 살펴보고 그 다음에 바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바로 올려주셨는데, 이 전제 올려주셨던 내용은 파일을 바로 저장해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할게요. 요걸로 되어 있으니까 1-1로 놓겠습니다. 요거 놓고, 자, SPSS로 활성화 시킵니다. SPSS 저는 26버전 사용하고 있고요. 25버전이나 뭐 그런 버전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SPSS가 열렸고요. 이런 부분. 그 다음에 데이터를 한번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를 불러올 건데, 여기 보시면 1-1, 아까 전에 저장해서 오후 2시 32분 그래서 바로 시작합니다. 해당 부분은 다시 옵션에서 편집에서 옵션, 해당 부분 언어를 노케이스 때 끄고 나서 시작하셔야 됩니다. 해당 코리아로 되어 있는 상황에서 진행하겠습니다. 바로 끌어옵니다. 요거를 SPSS에서 화면이 좀 작아서 이거 정리하느라고 여기다 놓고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얘를 바로 끌어오겠습니다. 자, 6단계에서 1단계 아니요. 구분자 이한별 변수명 맨 위에 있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두 번째부터 불러드리는지 보시고, 그 다음에 탭은 공백은 없애주셔야 되겠죠? 밀리지 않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선행 이런 것들은 큰 무리가 없으실 것 같고, 화면상에서도 도 해당되는 부분이 모두 다 출력이 됩니다. 변수명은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 얘가 만약에 변수명이 없는 거라면 내가 변수 이름이 V1부터 자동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근데 현재 변수명이 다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침 누릅니다. 마침 누르면 전혀 문제없이 이와처럼 데이터를 보실 수가 있게 되겠네요. 현재 보내주신 자료로도 전혀 문제없이 해당하는 부분을 열 수 있다는 것을 보실 수 있고, 이 부분을 좀 확대해 보시면 이 부분을 확대하는 방법도 있을 수 있겠죠. 지역을 우선 너비를 한 10개로 만들어 놓고, 문자로 다시 한번 10개로 갖다 놓고 다시 한번 이어서 직접적으로 불러드려도 되고요. 그 다음에 메모장에서 하는 방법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얘를 다시 한번 불러드릴 건데, 제가 다시 한번 설정해 볼게요. 얘를 다시 한번 설정하겠습니다. SPSS 다시 봅니다.
자, 진행합니다. 해당 부분이 만약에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해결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유니코드로 되어 있으면 진행할게요. 유니코드로 되어 있다면 얘를 우선적으로 불러들이시기 하기 전에 카피를 하나 해놓는 게 좋습니다. 원본을 하나 카피해 놓으신 다음에 복사본이 되겠죠. 제가 아무거나 열어보겠습니다. 아무거나 요거를 가져올게요. <coughs> 불러오시게 되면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변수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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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백을 없애고 이렇게 놓고 맞춤 누르겠습니다. 자, 그럼 해당하는 부분이 이렇게 나타나게 된다면 어떻게 해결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나오신다면 해당되는 텍스트 요거 열어서 우선 맨 위에는 변수명을 없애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을 해당하는 부분 키보드 놓고 할게요. 놓으신 상황에서 요거 그냥 드래그 할게요. 그냥 드래그 하는 게 여러분들에게 더 수준 많아서 이렇게 될 것 같고요. 이렇게 깨끗하게 지우신 다음에 얘를 컨트롤 A 다시 한번요. 어떻게 한다? 전체 선택하는 건 컨트롤 A. 그래서 컨트롤 A를 누르시면 전체 선택 컨트롤 C 하신 상황에서 SPSS에서 여기서 반드시 맨 위로 올라가셔야 돼요. 맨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에 붙여넣기를 하십시오. 붙여넣기를 하시면 해당하는 한글이 이렇게 부분이 나오는데, 만약 이렇게 좀 잘린다, 뒷부분 잘 안 보인다 라고 보시면 문자를 더 늘려야 됩니다. 얘를 9칸까지 늘리시면 그래도 안 들어온다 그러면 한 번 더 였다가 붙여넣기 해버립니다. 붙여넣기 하시게 되면 해당 부분을 보실 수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만약에 해당 부분이 이게 짧아서 그러실 수도 있습니다. 해당 부분이 이게 짧아서 해당 부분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지역 부분은 다시 한번 얘를 늘리신 상황에서 메모장에서 다시 한번 컨트롤 C, 컨트롤 V로 하시면 문제없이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유료 수강생분께서 올려주신 그 부분을 다시 한번 좀 보완해서 좀 설명 올리겠습니다. 요거 SPSS 주신 것 같은데요. 요거 다운로드 받아보고 진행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기서 001로 놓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다운로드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그러기 전에 제가 SPSS에서 제가 우선 한글 저걸로 바꿔야 돼요. 코리안으로 바꿔야 됩니다. 제가 아까 전에 안 바꿨기 때문에 인코딩을 바꿔서 진행하겠습니다. 제가 인코딩을 바꾸고 할게요. 편집에서 옵션, 해당은 언어, 해당 로케 쓰기 시스템 한국어로 놓고 진행하겠습니다.
자, 올려주신 자료를 보시게 되면 한번 열어볼게요. 자, 요 자료인데요. 요 자료를 바로 끌어오겠습니다. 자, 바로 끌어오시면 이 뒷부분이 이렇게 깨지는 현상들을 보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이게 왜 이렇게 나오는데 해당하는 부분이 우선은 문자가 짧아서 그렇습니다. 이 자체가 문자가 짧아서 그래요. 얘를 문자를 늘리세요. 해당하는 부분을 12 정도로 늘리신 상황에서 다시 한번 메모장에서 카피해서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부분이 제가 현재 불러드린 거는 전혀 문제가 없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해당 부분이 이렇게 깨진다고 하게 된다면 우선은 늘리신 다음에 이 부분을 늘리시고 해당 부분을 최대한 좀 늘리시고 해당되는 이 텍스트에서 맨 위에만 지울게요. 다시 한번요. 이 부분만 다시 지우겠습니다. Delete, 그리고 이거 깨끗하게 하고 컨트롤 A, 다시 컨트롤 A, 컨트롤 C 하시고 반드시 A 이거 딱 놓으신 다음에 마우스 우클릭 붙여넣기 하셔야 됩니다. 컨트롤 V가 잘 안 되더라고요. 하시게 되면 깨끗하게 이 부분을 한글로 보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왜 끝에가 잘리는지는 아마 문자 길이가 짧아져서 그런 것 같아요. 문자 길이가 짧아서 맨 처음 불러드릴 때 잘못 불러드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해당한 부분은 이렇게 참고하시면 큰 무리 없이 살펴보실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상 이와 같은 내용으로 살펴봐 드렸습니다.